엘에이 한인타운 경제 살리기 기획 취재 오늘도 계속하겠습니다. 한인 경제 젖줄이라고 했던 엘에이 다운타운의 의류 도매시장, 요즘은 정말 말이 아니라고 합니다. 한인 경제단체들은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서로 머리를 맞대기로 했습니다. 전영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인단체들도 침체된 한인 경제 살리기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한인 개개인의 참여도 필요하지만 단체들의 넓은 네트워크를 더욱 활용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우선 엘에이 한인회는 한인단체들이 협력할 수 있도록 구심점 역할을 담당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한인사회가 지속적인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다양한 세대와 아울러서 그리고 다양한 단체들이 화합하고 그거를 위해서 모든 분들이 힘을 합쳐주시고요.
세계 한인무역협회 옥타 엘에이도 한인 기업들을 대상으로 타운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정보 공유에 노력할 방침입니다. 새로운 사업 기회와 창업 정보 등을 함께 공유하면서 인턴십 기회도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우리 그 회원사를 중심으로 좀 활성화시키자. 그래서 하- 요즘 한국에서 뜨고 있는 뭐 화장품, 그다음에 음식, 이런 콘텐츠 사업 같은 거를 저희 적극적으로 소개를 하고 한인 그 비즈니스를 좀 다각하자, 그런 캠페인을 저희들이 하고 있는 거죠.
한인의류협회는 보다 구체적으로 한인 경제 살리기에 동참할 계획입니다. 우선 먼저 회원사들의 비즈니스 네트워크를 구축한다는 방침입니다. 새로운 판로를 개척하고 전자상거래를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을 공동으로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올해는 이제 이커머스 쪽으로 이제 전문적으로 하시는 그 강사님들이나를 모시고 초빙하고 또 이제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세미나를 할 예정입니다.
한인 경제 살리기, 개인의 참여도 중요하지만 특히 한인단체들이 앞장서서 동참해야 한다는 공감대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전영웅입니다.